오늘 총 조사한 단백질의 수는 143개고요. 영양과학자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청 단백질 리뷰에 이어서 드디어 식물성 단백질 리뷰입니다. 유청 단백질을 먹고 여드름이 나는 사람들, 또는 유당불내증이 있거나 유제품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또 유청 단백질이 이런 점액을 축적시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비염 있는 분들께도 이 식물성 단백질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런 분들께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총 조사한 단백질의 수는 143개고요. 물론 이보다 세상에는 더 많은 식물성 단백질이 있을 거예요. 혹시 여기서 없는 단백질이 있더라도 제가 오늘 뽑아드리는 1, 2등과 새로 발견한 제품만 비교를 해도 어떤 게 좋은지 바로 딱 나올 거니까 이 영상을 그렇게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늘 그랬듯이 댓글 상단 고정에 바로 제품 정보 볼 수 있도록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43개 제품들을 모두 제품의 총 무게, 총 단백질 양을 기록하고 그 한 스쿱에 들어있는 단백질 양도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단백질 10g당 가격을 계산해서 기록하고 이 가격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으로 쭉 줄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줄을 세우고 보니까 특징이 보이더라고요. 먼저 식물성 단백질에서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원료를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분리대두 단백질, 두 번째는 완두콩 단백질이에요. 일단 분리대두 단백이 저렴합니다. 표를 보시면 제가 완두콩 단백질에는 빨간색 표시를 했는데 앞쪽에 검정 글씨인 분리대두 단백이 많고요. 뒤쪽으로 가면 거의 완두콩 단백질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대두 단백질이 저렴하고 안 좋은 거냐? 꼭 그런 건 아니고요. 둘의 차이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완두콩 단백질보다 대두 단백질이 단백질 함량 측면에서는 조금 더 높아요. 이건 원물일 때 차이인데 여기에 여러 가지 맛이나 첨가물을 넣으면 이런 함량은 크게 의미가 없어지죠. 또한 완두콩 단백질의 경우에는 류신과 아르기닌이 풍부해서 근육 성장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대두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과 유사하게 필수 아미노산 균형이 좋기 때문에 역시 근육 성장에 좋습니다. 따라서 둘 다 근성장에는 괜찮다는 거죠. 그런데 소화 흡수에서는 조금 차이가 나요. 완두콩 단백질은 속이 좀 편하고 소화기 부담이 적은 반면에 대두 단백질의 경우에는 일부 사람들에게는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 증가 등의 소화기 불편 증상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완두콩이 조금 낫죠. 다음 호르몬 영향이 대두 단백질은 조금 있을 수 있어요. 대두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이소플라본이 들어있죠. 보통 하루 25에서 40g 정도 사이로 먹는 경우에는 이 호르몬에는 큰 영향이 없다지만 그래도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오히려 좋게 작용할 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남성의 경우에는 남성형 탈모를 가지고 계신 경우 유청 단백질은 남성 호르몬을 좀 증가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탈모를 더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대두 단백질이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여성의 경우에도 폐경기 여성이라면 식물성 에스트로겐 작용으로 안면 홍조나 골밀도 감소 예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남녀 모두에게 호르몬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은 완두 단백질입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측면에서도 둘은 차이가 있는데요. 완두콩의 경우 알레르기 위험이 거의 없는 반면에 대두는 알레르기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완두콩의 경우에는 GMO가 없죠. 그런데 대두는 대부분 GMO 작물이 이 지구에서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품을 고를 때 대두 단백은 난 GMO 위주로 뽑아 드릴 거예요. 저는 이제 옥수수나 대두가 들어간 모든 영양제와 식품에서는 GMO를 좀 따져서 먹습니다. GMO 작물이 포함된 DNA나 뭐 이종 단백질 때문이 아니라 이 GMO 작물을 키울 때 사용하는 글리포세이트라는 농약이 정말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런 음식과 영양제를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오늘도 이 기준을 가져갈 거라는 거를 미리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완두콩 단백질과 대두 단백질을 비교 설명해드렸고, 설명을 들어보니까 완두콩 단백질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낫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가격은 대두가 훨씬 더 좋으니까 둘 다 가성비를 오늘 뽑아드리고, 무맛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코맛과 또 유기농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기농 제품도 따로 1등 추가로 뽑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가격이 좋은 분리대두단백, ISP라고 부르죠. 가성비 1등 제품은 A 제품입니다. 분리대두단백 원물이 들은 제품이고요. 단백질 10g당 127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한 스쿱 무게 총 40g 중에서 단백질은 36g이 들어있어요. 이 제품은 난 GMO 대두를 사용했고요. 가격 또한 우수해서 1등이 되었습니다. 리뷰를 보면 무가당 두유랑 거의 비슷한 맛으로 사람에 따라 약간 비릴 수 있지만 이걸 드신 분들은 또 구수한 맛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못 드시겠다고 하실 때 뭐 두유나 다른 걸 이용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가성비 2등은 다음 가격 B를 보니까 난 GMO가 아니라서 탈락! 가성비 2등은 D 제품입니다. 역시 원물 그대로 들은 무맛이고요. 난 GMO 원료를 사용한 분리 대두 단백질입니다. 이렇게 두 개 정도만 뽑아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완두콩 단백질 뽑아드리기 전에 분리 대두 단백질 무맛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초코맛을 뽑아드릴게요. 첫 번째 가성비로 따지면 C 제품. 이 제품은 난 GMO고 다른 첨가물은 다 괜찮은데 마지막에 수크랄로즈가 약간 들었더라고요. 제가 이 감미료를 안 좋아해서 이거 들은 유청 단백질을 다 탈락시켰을 때 많은 분들이 말씀이 많으셨어요. 저는 식물성 단백질도 일단 무맛을 추천드리지만 무맛을 정말 못 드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코맛 중에 수크랄로즈 소량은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걸 1등으로 남겨드릴게요. 수크랄로즈가 없는 초코맛 제품이 D 이어서 E와 F 제품이 있었는데요. 일단 E 제품은 식물성 크림을 써서 탈락, F 제품은 난 GMO 대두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탈락! 그래서 그나마 C가 가격, 품질 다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수크랄로즈가 맨 뒤에 들어있는 게 아주 소량 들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다행이고요. 다른 제품들 보면 중간에 들어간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그래도 허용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음 완두콩 단백질 가성비 1등. 완두 단백질 가성비 1등은 G 제품. 완두는 당연히 난 GMO고요. 순수 원물을 담은 제품입니다. 분리대두 단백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요. 단백질 10g당 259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 2등은 일단 I 제품이 그 다음 저렴한데요. 이 제품이 원재료가 완두콩 단백질이랑 단맛을 내는 스테비아만 들었는데 이상하게 단백질 순도가 너무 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스쿱을 먹으면 70%만 단백질이 되는 경우라서 저는 좀 추천드리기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가성비 제품 L 제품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이 제품은 CCOF 유기농 인증, USDA 유기농 인증을 모두 받은 분리완두콩 단백질입니다. 지금 가성비에서 유기농 중에 가장 가격이 좋기 때문에 유기농을 찾는 분들은 이 유기농 분리완두콩 단백질인 이 제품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보다 가격이 저렴한 K 제품은 쌀 단백질인데요. 쌀 단백질의 경우 분리대두 단백질이나 완두콩 단백질보다 그 단백질 퀄리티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넘어간 거예요. 자, 이렇게 분리대두 단백과 완두콩 단백 둘 다 가격과 퀄리티까지 괜찮은 제품 두 개씩을 뽑아 드렸어요. 만약 완두콩 단백질도 초코맛을 원하신다면 T 제품을 드세요. 이 제품은 분리 완두콩 단백질과 유기농 현미 단백질 농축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BCAA 함량도 충분히 있으면서 초코맛에 단맛을 스테비아 잎 추출물과 나한과 추출물로 냈습니다. 제가 허용하는 천연 감미료들이죠. 그리고 추가로 소화 효소도 포함시켜서 소화도 잘 되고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여기서 스펙 좋은 건 알겠지만 난 그래도 큰 회사, 즉 인지도 있는 브랜드 제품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무조건 싸다고 좋다고 보지는 않는데 댓글에 보면은 제일 좋은 거 뽑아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신단 말이죠. 그런 분들은 조금 더 비싸더라도 분리대두 단백은 Q 제품, 분리 완두콩 단백은 S 제품을 드세요. 이 제품들이 브랜드 인지도 있는 제품들 중에서 가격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뽑은 제품들을 한자리에 모아봐서 최종 정리를 해보면요. 분리대두단백 난 GMO 원료로 다 뽑아드렸고요. 첨가물 없이 원료만 들은 제품이 1등 100원 초반대로 드실 수 있고요. 2등은 200원 초반에 드실 수 있습니다. 초코맛이 먹고 싶다면 수크랄로즈가 조금 들었지만 100원 후반대에 C 제품을 드실 수 있고요. 완두단백으로 넘어가면 가격이 분리대두단백보다는 비싸집니다. 역시 첨가물 없는 무맛을 먼저 추천드리고요. 1등이 200원대, 2등이 유기농 제품인 300원대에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초코맛을 원하신다면 천연 감미료가 들은 T 제품을 500원대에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비싸더라도 유명 브랜드 제품을 먹고 싶다고 하시면 Q 제품 분리 대두단백을 500원대, S 제품 완두 단백질을 역시 500원대에 드실 수 있습니다. 유기농을 선호하신다고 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유기농으로 된 분리 완두콩 단백질을 드시면 되겠죠. 제가 2025년에 먹는 영양제들 보여드렸을 때 제가 먹던 단백질이 이 가든 오브 라이프 단백질이었죠. 유기농 완두콩 단백질이 메인인 제품이고요. 그 외에 유기농 발아 현미라든지 아마란스, 메밀 등등 여러 가지 유기농 식물성 단백질이 조합돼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여기에 유산균과 소화효소도 조금 들어있는데요. 가격이 어쨌든 지금 보면 어때요? 정말 비싼 제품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갈아탈 때가 된 것 같아요. 저한테 이 중에 뭘 먹을 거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일단 무맛이 괜찮고요. 원래 먹던 것도 무맛이었거든요. 저는 완두콩 단백질을 먹을 것 같고요. 둘 중에 L 제품 유기농 완두콩 단백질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단백질 리뷰 해보니까 유청 단백질 1등이 300원대, 그리고 분리 유청 단백질 1등이 400원대였거든요. 그에 비해서 식물성 단백질 가격이 어때요? 분리 대두단백 100원대, 그리고 완두콩 단백질 200원대예요. 엄청 저렴하죠. 따라서 평소 단백질 섭취할 때 음식은 사실 동물성으로 많이 먹잖아요. 유제품이라든지 달걀이라든지 고기, 해산물, 생선 등등. 그러니까 이런 가루만이라도 식물성 단백질로 섭취를 해주면 가격도 더 저렴하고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리뷰가 여러분들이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